もが揺られ初めて。
반갑습니다. 파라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21일 금요일 오후 8시에 이제 글로벌 서버 3주년 기념 스트리밍 서비스에 이제 필요한 정보들만 전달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인사는 이제 미나상만 찾으면서 영상이 시작됩니다.
皆さん안녕하세요。
私の出番、みんな行くよ。覚悟はいい？
자, 앞에 영상은 이제 본섭 4주년 이제 PV 기념 영상으로 이제 만든 걸 이제 한글 자막으로 수정해서 3주년으로 이제 글로벌 서버에 도입이 되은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영상을 봤을 때 이제 나름 덴봉이 계속해서 차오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정보 짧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3주년 기념 3개월 연속 캠페인입니다. 자, 1탄은 7개의 외전, 협주 플레이어자 키아이템 3배 증량. 저는 이미 다 클리어했기 때문에 크게 의미가 없지만은, 자, 귀찮아서 안 하셨던 분들, 그리고 시간이 없어서 안 하셨던 분들, 지금 당장 이제 들어가가지고 용궁 외전, 창궁 외전, 그리고 로드 오브 마나랑 탄광 경매 외전 등등 이제 특정 외전의 특정 포인트들을 빨리 얻으시길 바라겠고요. 자, 2탄은 카드키 증량 캠페인, 이제 레드키랑 그린키가 들어있는 보물상자 등장, 이건 여러분들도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3탄은 이제 5성 캐릭터의 만남, 특별한 만남의 물방울인데 이건 천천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1월 28일부터 이제 업데이트가 되면서 크로노스 스톤 할인이 시작되고 1일 1회 한정 만남, 이게 보이시죠? 시간의 속삭임 구절, 이거 10회 제공합니다. 1월 28일부터 2월 28일까지 제공한다고 해서 한 달 내내 주는 것이 아니라 10회 제공하면 사라져요. 물방울 한번 이제 소환 딱 한번 해주고 이제 사라진다 이 말이죠. 자, 그리고 이제 로그인 시 크로노스 스톤 1000개 지급, 이거는 이제 그 마물 먹이 주기 챌린저인가 뭐 그거랑 관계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28일날 1000개를 제공해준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동시에 업데이트되는 내용입니다. 현현진 무기 이제 드디어 나왔습니다. 제빌로 어디 가지? 자, 서브 퀘스트 하늘에서 꾸는 꿈. 하늘에서 꾸는 꿈은 이제 미래 외경 1화 때 같이 등장하는 것이고요. 만남은 재회 멜리사고 이제 3주년 이벤트로 주는 캐릭터 물음표로 돼 있죠. 자, 그리고 인기 투표 개최를 합니다. 자, 연달아 인기투표 같은 경우는 또 스톤을 제공할지는 잘 모르겠으나 1, 2위는 굉장히 공감이 간다. 전 개인적으로 3위는 이스카, 이제 4위는 나기, 이 정도.
眩しい。ここは。我の両腕が必要ならば貸そう。さまよう長き旅路に終わりを見る時が来るまでは。アナザーエデン、時空を超える猫、グローバル版サードアニバーサル。
자, 이제 2주년 글로벌 서버 선행 캐릭터 멜리사에 이어서 3주년 글로벌 서버 선행 캐릭터 에바입니다. 본서보다 더 이제 글로벌 서버에서 먼저 나온다는 캐릭터겠죠. 자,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저한테는 이제 CV, 호리에 유이, 라는 이제 성우님인데, 저 엄청 이제 얘기를 많이 하고 싶지만은 너무 씹덕 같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자, 이번에는 사성 일러스트입니다. 이제 뭐 멜리사처럼 특정한 존을 새로 가지고 온 건 아니고 환마진 형성합니다. 로제타처럼, 어나더 스타일 로제타처럼. 자, 그리고 뭐 특정한 어빌리티라고 한다면은 뭐 스킬에 추가타가 있다는 거, 적의 피가 어느 정도 남았을 때 추가타가 적용된다는 부분. 그리고 대만 방송 오피셜로 따지면은 적의 수가 적을수록 위력 증가, 그리고 확정 크리, 정속성, 수속성 관련된 lunatic 계열. Lunatic도 꽤 오래 간다고 하죠. Lunatic 오래 가는 거 빼면은 뭐 ES 낙이랑 비슷한데, 그리고 또 정신 통일, 그리고 이제 피회복 이런 것들은 ES 낙이랑 어나더 스타일 로제타 얼추 비슷하게 섞은 것 같아요, 그냥. 그리고 또 얘만의 특성으로는 이제 내성 데미지 시 위력 2배로 증가한다는데 뭐 20배까지 증가한다는 말들이 있습니다. 뭐 본 적이 없으니까 일단은 그냥 위력이 많이 증가한다라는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브레이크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버프를 주는 지속 지능과 속도 30%, 3턴 이제 4누적이라고 하네요. 그러면 30, 15, 15, 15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에바는 굉장히 또 필요한 ES 낙이랑 어나더 스타일 로제타가 골고루 섞인 스킬들이 골고루 이제 합쳐진, 심지어 브레이크까지 깔려있는, 그리고 개인적인 어빌리티까지 굉장히 또 좋은 캐릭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일단은 데미지 배율이 lunatic 시 400까지 적용이 됐는데 이제 데미지 개수가 어떻게 최종적으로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뭐 굉장히 또 선행 캐릭터 글로벌 서버 멜리사도 의외로 오래 썼기 때문에 이 친구도 꽤 오래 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에바, 근데 저는 뭐 많이 쓰진 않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얻으면 물론 쓰겠지만은 스톤을 많이 쓰지 않을 것 같다 뭐 이런 말이죠. 뭐 프롬 로피스가 프롬 라프텔인가 뭐 그 친구도 뽑아야 되고, 어쨌든 뽑아야 될 친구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친구한테 많이 쓰는 것 자체가 에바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에바에 대한 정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이외에 이제 어나더 존이나 아니면 이시층 관련된 정보들은 이미 공개된 오피셜이기 때문에 이거 모르시는 분들은 찾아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원래 4주년 때 했던 방송 제가 이미 올린 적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콘테스트를 뭐 한다고 하는데 저는 참여를 안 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글을 적든 뭐 미술 공예품을 만들든 뭐 고양이를 그림을 그리든 해가지고 뭐 상품을 좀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저도 공예에 요즘에 좀 수공예에 좀 관심이 많습니다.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분들이 대신 받았으면 좋겠다. 확률적으로 그런 이제 희망을 가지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파라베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